저는 좀 되게 아까웠던 게 뭐냐면은, 공허의 출격? 동맹 537레벨 깨르간. 되게 아까웠던 게, 공허의 유산 캠페인 극 초기에, 걔네 이름이 뭐였지? 아, 메비우스. 메비우스 특전대가 토스 수정탑 기술을 훔쳐가지고 수정탑 격납고라고 건물이 있어요. 그거 해가지고 테란이 차원 소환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메비우스 특전대가 만들었거든요. 캠페인에 나와요. 그래가 해병이랑 불곰이 차원 소환되는 장면이 나오는데 되게 멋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딱 그때 한 번 나오고 그 뒤에 전혀 안 나와가지고 되게 멋있는 컨셉이었는데 너무 아까운 거야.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몬이 차원호를 통해 고프롤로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혹시나 협동전에 그러한 컨셉 좀 프로토스와 기술력을 어느 정도 결합한 테란 사령관이 나온다면 그런 거 한번 좀 다시 등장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차원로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이 차원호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와, 진짜 장난 아니에요. 진짜 완전 충격이었는데.
아몬이 중앙 차원호를 가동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왕복선이 탈출하게 놔두어선 안 됩니다.
근데 제가 블리즈컨 티켓을 구매해가지고 가상 입장권 구매자들만 볼 수 있는 그런 썰풀이? 그런 영상들이 있어요. 그거를 쭉 보는데 되게 이런저런 얘기가 많더라고요. 추적자가 1999년대에 만들어졌다는 얘기도 그 영상에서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 보니까 자기들이 만든 진짜 잠깐 만들었다가 버려진 컨셉이나 작품 같은 것도 전부 다 보관을 한대요. 언제 사용될지 몰라가지고. 그래가지고 아마 그냥 언제 기회가 된다면 진짜 뭐든 나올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적 저그가 교전에 있다.
그래가지고 블리자드 본사 안에 아카이브라고 불리는 곳이 있어요. 기록 보관소 해가지고 자기들이 옛날에 만들었던 컨셉 아트, 설정, 그런 여러가지 자료들 모아놓은 커다란 방이 있더라고요. 거기에 다 보관한대요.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아, 뭐냐, 저글링이냐. 하, 진짜. 이왕 나오는 거 살변 갈링링 나와라. 그렇다면 케리건이 뮤타를 가기가 힘들 수 있다. 아, 제발 일꾼은 건들지 말아주세요.
적이 우리 동맹을 공격했다.
아, 진짜 나쁜 놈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아! 하지마! 하지마!
발버둥 쓸어.
생각할 시간이 적을 공격한다. 행동해야 한다.
몇 마리 몇 마리 잡았어? 4마리? 아씨, 많이 죽었는데?
날 찾았나?
아씨.
수작 뭐 동맹이 교전 중이다. 이 지역에서 유물 수색에 집중하겠다. 엘나루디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아, 뮤링링이야? 아, 저런.
내가 유물 조각을 보살피기로 했다.
아, 약간 탈주각이
은폐 유닛의 존재가 느껴진다. 이곳을 탐지해야 한다.
동맹이 적을 공격한다. 도움이 될 것 같구나.
굉장히 심히 기분이 불쾌합니다.
엘나루디 적이 우리 동맹을 공격했다.
충정을 난 구원의 길, 혼돈의 시기,
동맹이 교전 중이다.
망설여서는 안 된다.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날 찾았나? 엘나
내 사명을 다하리라. 망설여서는 안 된다.
동맹이 적을 공격한다.
혼돈의 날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경계심은 항상 보상에 따르지.
아, 하지만 자원은 좋아요.
망설여서는 혼돈의 시기 지혜의 빛이 되리라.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혼돈의 시기 지혜의 빛이 되리라. 명예가 이끈다. 난 혼돈의 길을
아, 이 조각은 적이 내 것이다. 동맹을 공격했다.
혼돈의 시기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피드백이 군대 빌런의 면역이니 탈모 빌런으로 종변할까?
동맹이 달아나려 한다. 허용할 수 없어.
아, 안타깝지만 저는 풍성충이라서요.
영원한 영광을
조금 미안하게 됐습니다.
슈작 먹루. 동맹이 적을 공격한다.
적의 생체 물질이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언제까지 풍성할 수 있을까요? 아니, 어떻게 그런 심한 말을.
광물을 더 채취하라. 적이
정말 너무한 거 아닙니까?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어딜 달아나려고.
적이 임무를 마치러 돌아온다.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어머나. 으아!
잘해줬어. 목표가 살아남았다.
맹독 드랍! 하지만 아무도 죽지 않았습니다.
적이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어메이징.
검을 들어라.
아! 아니, 불멸자가 이만큼 있는데 감염충이 한 방이 아니라고? 아하, 약간 문제가 있는데.
동맹이 적을 공격한다. 재결합된 이 유물에는 막대한 힘이 담겨있다. 적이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적의 탈출을 저지하라. 교전 중이다. 동맹이 적을 공격한다.
만약에 불멸자가 스완 골리앗 마냥 지상 공격을 동시에 타격하면 진짜 사기였을 듯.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아, 장난 아니죠, 그러면.
잠시나마 평온함을 즐겨야겠군.
아, 맞다. 동맹 케리건이지?
기지가 위험하다. 모든 힘을 동원해 지켜야 한다.
우와.
동맹이 교전 중이다. 가루 나라다. 동맹이 적을 공격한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아, 여긴 안 돼.
원하는 차이가 광물이 부족하다.
차원호 두 개가 활성화된 것 같습니다. 다수의 왕복선 편대가 그리로 이동 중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기대했던 대로. 숫자 목록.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고 있다. 우리 힘을 보여줘라.
혼돈의 시기에 지혜의 빛이 되리라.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적은 내 손 안에 있다. 어서 가서 처치해라.
숫자 뭐.
하... 아! 저기 있는 포자?
난 구원의 길을 찾노라.
솔직히 말해서 저기 너무 공격하기 힘든 위치인데 저기 있는 거 좀 없애줬으면 좋겠어요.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우리의 지혜는 보이지 않는
제라툴 마임은 어떻게 하셨나요? 유물 빨리 나오는 거 30포인트, 그 다음에
소명을 다하리라.
유닛 공속 30%, 그 다음에 이거 비용 30%.
내 소명을 다하리라.
아니, 30%가 아니고 30포인트.
방법을 찾으리라. 날 찾아.
아, 아직 포탑이 몇 개 안 되는데. 아, 야래 야래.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둠으로부터 달아날 수는 없지.
순종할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쓰러졌군.
힘이 없구나. 혼돈의 시기에 지혜의 빛이 되리라.
동맹 기지가 동맹 적을 공격한다.
나 대박!
기지를 공격하겠다.
헐, 대박.
늦지 않게 대비하라.
깔끔한 콤보였다, 케리건. 이거 좀 주워 먹어야지. 냠냠냠냠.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냠냠냠냠냠냠. 안타깝게도 혼종들은 퇴화되지 않습니다. 아주 나쁜 놈들이야.
난 구원의 길을 찾노라.
자원 줍는 화신, 폐지 줍는 제라툴. 나라, 난 준비가 되었다.
혼돈의 시기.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탈모 이말 예정인 피드백?
얼른 처치하자.
아, 뭐 언젠가는 하겠죠. 뭐 한 50년 뒤쯤?
시간이 별로 없다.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뜬금없지만 스타투랑 콜라보랑 소전이랑 스타투랑 둘이 콜라보 했으면 좋겠다고요?
잘했다.
둘 다 망게임이라서 안 돼요. 둘 다 서로한테 돈이 안 돼. <laughs> 팩트 너무 아프고.
지금도 적이 우리 기지에 다가오고 있다.
아, 정말 이런 거에 포탑 쓰기 그런데. 조금만 깔아주겠어. 알아, 보라야, 자원해 주어라. 안 돼! 아하, 거참.
날 찾아라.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꽤나 오래 걸렸군.
중학교 때 잠깐 탈모가 왔었다고요? 아니, 대체 왜 그렇게 불길한 소리를. 그러면 안 돼요. 그러지 마요.
시작 목루.
아, 근데 킬수가 케리건이 압도적으로 너무 많이 나오겠다. 공세를 케리건이 다 막고 있어가지고. 아니, 정신 나간 놈이네. 어쨌든 여기도 언젠가 나오겠지.
아몬이 차원로 3개를 모두 가동했습니다.
히드라가 나올 자리를 만들지 말아야겠어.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왕복선을 막아야 합니다.
아니, 여기 안 나오네! 뭐지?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망겜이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지금 약간 상처받았습니다. 맴짓. 완전한 고인물에 도달하지 못했군요. 물론이죠. 저는 술림이니까요. 아이고 세상에. 왕복선 딜도 지고 킬도 지고 세상에. 아, 왜 이렇게 오늘 저녁 시간대에 특히 고인물들을 많이 만나지? 원래 공방에서 제가 이 정도로 허약하지 않은데, 이 정도로 무력하지 않은데.